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경찰대학교 문제, 편입시험 문제 이십구 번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압수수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고르라 그랬는데 답부터 말씀드리면 답은 이 번이에요. 이 번 설명드리고 나머지 아닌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답 체크해 놓으시고요. 어, 기출문제 출력은 이선주 경찰공부 네이버 카페에 가면은 출력할 수 있습니다. 경찰대학교 문제 제가 기출문제 게시판에 올려놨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출력해서 공부하시고 답 이 번 체크해 보시고, 압수수색 영장의 범죄 혐의 사실과 관계에 있는 범죄는 끊어보세요. 어떻다는 거야? 압수수색 영장에 기재한 혐의 사실과 객관적 관련성뿐만 아니라 압수수색, 어, 압수수색 영장 대상자와 어, 피의자 사이에 뭐 인적 관련성이 있는 범죄를 의미한다. 그래서 객관적 관련성 플러스 뭐다? 인적 관련성 두 개가 다 필요하다는 거야. 예? 그 요거 좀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압수수색 영장에 범죄 혐의 사실을 기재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거기 그 혐의 사실에 어떻게 돼 있다는 거야? 어, 바로, 어, 객관적 관련성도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또 그 압수수색 영장의 대상자와 피의자 사이에 어떤 인적 관련성도 존재해야지만, 어, 가능하다는 거, 예, 말씀드렸습니다. 정답 이 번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나머지 정답이 아닌 것도 보겠습니다. 자, 아닌 것도 보자고. 동그라미 일 번에 한번 볼까요? 자, 동그라미 일 번에 보시면 범죄 수사에 필요한 때에는 피의자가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해당 사건과 관계가 있다고 인정하는 것에 한정하여 지방법원 판사가 발부한 영장에 의하여 압수수색 또는 검증을 할 수 있다 놨는데, 어떤 분은 이걸 보고 나서 선생님 틀린 게 없어요 했는데, 저도 처음에 당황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요 부분이 들어가서 틀렸습니다. 어떤 부분이 들어가냐면은 피의자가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요 부분이 들어가서 틀린 거예요. 요거는 돼지꼬리로 날려버리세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요건 아니에요. 이런 거는. 그래서 어, 압수수색 영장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그 해당 사건과 관계가 있다고 인정되는 것에 한정합니다. 그래서 범죄 사건과 관계가 있다고 인정되면은 어, 판사가 발부한 영장에 의해서 압수수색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요 말이 들어가 틀린 거야. 피의자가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요 말이 들어가 틀린 거야. 되셨나요? 그래서 거기다가 어, 예, 좀 표시해 놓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거 들어가면 틀린 거야. 그렇죠? 피의자가 범죄 저지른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범죄 사실과 해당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하면 인정되면은 판사가 영장을 발부해 줍니다. 자, 이제 삼 번에 가봅시다. 자, 삼 번.
압수수색 영장은 처분을 받은 자에게 반드시 제시하여야 하고 처분을 받은 피의자나 참고인에게 교부하여야 한다 했는데, 요 문장도 얼뜻 봤을 때는 아, 이게 어디가 어떻게 틀린 거야, 짜증이 막 나더라고요. 근데 문제를 제대로 안 보셔서 그래. 자, 교부에다가 동그라미 해보셔. 자, 교부에 동그라미 해보시고, 자, 어, 교부하는 건 바로 처분을 받는 자에게 교부하는 것은 영장을 주는 거냐, 영장 사본을 주는 거냐. 영장 사본을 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봐. 자, 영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영장에 사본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압수수색 영장에 사본을 줘야 되겠죠. 영장 자체를 갖다가 어, 교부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틀린 겁니다, 이거. 예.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보자. 수사기관이 압수수색 영장의 집행을 종료하였다고 하더라도 영장의 유효기간이 남아있다면 이를 피압수자에게 제시하고 다시 압수수색할 수 있다 했는데 틀렸죠? 자, 요거 중요한 건데요. 자, 영장의 유효기간 남은 거 있죠? 그죠? 유효기간 남았다고 해갖고 그것을 다시 제시하고 압수수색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영, 압수수색 영장은 어, 일회성의 원칙이기 때문에 한번 그것으로 인해서 목적을 달성하게 되면은 다시 압수수색 영장을 갖다가 발부받아서 압수수색을 해야지, 영장 유효기간이 남았다고 해갖고 그걸 가지고 다시 압수수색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강조 드리겠는데 다시 한번, 자, 영장 유효기간 남았다고 해서 그 영장을 들고 다시 압수수색할 수가 없습니다. X 그어주시고요. 그래서 영장은 일회성의 원칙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집행하면은 그거로 끝이에요. 더 이상 그것으로 들고 또 압수수색할 수 없어요. 목적을, 영장의 목적을 다 달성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래요. 오 번 해보자고. 국내에 있는 원격지 저, 정보 저장 매체에 대해서는 압수, 원격지 압수수색이 허용될 수 있으나, 끊어보고, 어, 정보 저장 매체가 역외에 존재하는 경우에는 원격지 압수수색이 허용되지 않는다 했는데 허용됩니다. 그래서 알아두셨으면 하고, 오 번도 틀린 거야, 그러니까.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어, 요 문제에서 좀 강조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요걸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이십구 번. 자, 보자고.